남편이 자꾸 등을 긁어달라고 해서 효자손을 하나 사줬습니다. 시원해?
응.
차미가 쳐다보고 있어, 계속. 아, 지금 자기 달라고 이러네. 아, 이거 100%. 자기 건 줄 아나 보다, 지금.
야, 아빠 거야. 응?
아빠 거야. 응, 내 거. 이런 표정이야.
이거 어디 안 보인다.
달래. 땅에다 놓는 순간 물을 거 한번 땅에 놔보자. <laughs> 지금 사이에 살짝 넣은 것 같은데, 차미야?
잘 숨겨놔야겠다.
저게 뭐지? 여보.
어?
이거 뭐야? 이게 왜 여기 있어, 근데?
헐. 아, 나 어제 밤에 긁었거든.
헐, 그러고, 헐.
헐. 어떻게 그러면? 여보가 긁어줘야겠다. 내 등.
아니야. 아, 진짜, 뭐야. 아, 한 번 썼어. 야, 이빨 자국 진짜. 그냥 야무지게도 씹어놨네. 이걸로 긁어, 여보.
내 등 찢어질 것 같아. 한번 긁어볼까?
응, 해봐. 더 시원할 수도 있어.
<laughs> 가시가 박힐 것 같아.
<laughs> 왜?
아니, 그렇게 아프진 않거든?
그치? 괜찮지? 할만하지?
근데 가시가 박힐 것 같은 공포가 있어.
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야, 그거 누가 하래? 참여하면 안 되지? 줘.
그거 하지 마.
<laughs> 아니, 나 아무것도 안 해. 지금 차미가 하고 있는 거야. 이거 그냥 이걸로 참이나 긁어주면 되겠다. <laughs> 아이, 시원해.
아유, 이거 정말 귀여워가지고 정말 내가 어떻게 받는 거야. 아유, 정말.
저 걸레 좀 치워줘. 애는 어지르고 개는 물어뜯고.
행복한 가정이야.
응, 정말 너무 행복해. 이게 행복이지. 응? 차미야. 이게 행복이지, 그치? 아우, 예뻐라.